유가가 상승하면 항공요금은 유류 할증료에 따라 요금이 오르게 됩니다. 하지만 항공사의 항공요금 체계를 조금만 이해하면 유류 할증료에 대한 인상분과 상관없이 저렴한 항공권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과거 항공사에서는 항공권 상품을 개인과 단체 등 두 가지 정도로 가격을 책정해 판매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구매 시점과 조건에 따라 같은 좌석이라도 7가지 정도의 다양한 가격의 상품을 내놓고 있습니다. 내년 초 한국 내에서는 유류 할증료 부과체계를 거리에 따라 차등 적용해 한국 출발 북미 지역의 1인당 왕복 항공권의 경우 50불 정도의 추가 인상이 있습니다. 하지만 대한항공 고종섭 지점장은 여행을 미리 계획한다면 유류 할증료가 부과되지 않은 가격으로 항공권을 구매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일반적으로 한 3개월 정도의 고지기간, 사전 고지기간을 두고 유류할증료 인상을 하기 때문에 소비자는 오르기 전 가격으로 살 수 있는 충분한 시간적인 여유가 있습니다.
항공권의 가격은 구매 시점이 가격을 가장 많이 좌우합니다. 3, 4개월 전 구매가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Vancouver에서 한국까지 200에서 300불 정도 싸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재고가 없는 항공권의 경우 항공사에서는 미리 판매하기를 원하기 때문에 이런 요금 체계가 가능합니다. 한편 23년간 서울 Vancouver 노선을 운항해온 대한항공은 내년 2012년 3월 25일부터는 대형기 보잉 747-400을 투입해 전년 대비 좌석을 50% 증가해 매일 운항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세계적으로 불경기로 타 항공사는 노선을 줄이고 있지만 어려운 시점일수록 고객의 편의를 위해 더욱 투자한다며 증가하게 되는 좌석분까지 현재 인터넷 온라인은 물론 여행사에서도 항공권 구매가 가능하다고 덧붙였습니다.
Vancouver뿐만 아니라 토론토, 또 제3의 destination으로 생각하고 있는 캘거리, 세 노선이 어느 정도 안정화된다면 아마 한국과 캐나다 간의 인적 물적 교류도 굉장히 활성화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캐나다의 수출 노선이 아시아로 향하고 있는 시점에서 대한항공의 대형기 투입은 캐나다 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음에는